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 지원에서 2024년 3월 7일에 매각 예정이며 단지 앞에 지하철 8호선의 연장선인 별내선이 24년 6월 개통 예정인 구리시 교문동 교문대우 동양 고속아파트 경매 물건을 추천드립니다. 자, 역세권 아파트로 거듭나는데 초읽기에 들어선 구리시 교문동 대우 동양 고속아파트는 1994년 10월에 최초 입주를 시작하였는데요. 총 8개 동 680세대에 5가지 타입의 평형대로 구성된 단지로서 그중 이번 경매 물건은 공급 면적이 50평형, 전용 면적이 40.76평짜리로 침실 4개, 욕실 2개, 드레스룸 등으로 이용 중이며 남향입니다. 한편 본건의 경매 감정가는 12억으로 감정평가사가 2022년 6월 시점 당시에 매매 호가와 인근 유사 물건들의 매매 사례를 비교하여 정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단지 참고만 해야겠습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9억대, 10억대 매물도 다수 보이는 상황이니까요. 그러나 3월 7일 매각기일의 경매 최저가는 5억 8,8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거래 시장에서의 최저 매매 호가인 9억 9천만 원과 비교해도 충분히 현재 경매 최저가는 매력이 있어서 추천드릴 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현재 전세 호가는 보증금 6억에 달하기 때문에 이번 경매 최저가와 비슷하죠. 그러니까 또 관심을 가질만 합니다. 자, 그럼 아파트 입지와 외관을 한번 보시죠. 지도를 보시면 본건 교문대우 동양아파트 단지 근거리에 장자 호수공원역이 곧 개통될 예정이고 주위에는 학군이 빼곡합니다. 게다가 남서쪽 근거리에 대규모 호수공원도 있어서 주말 피크닉에 안성맞춤이겠습니다. 자, 외관을 보시면 최초 입주 연도를 보거나 현 소유자가 다량의 채무를 지고 오랜 동안 점유를 한 점 등을 고려해 볼 때 실내의 관리 상태가 매우 양호할 것이라 보기 어려운 점, 이 점을 참고하여 입찰가를 잘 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